우리 청년부 지체들은 잘 아시리라 생각을 하는데 올해 초부터 저는 특별한 예외사항이 없다면은 우리 교회 청년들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있는 큐티책인 날마다 솟는 샘물이라는 이 책을 기준으로 해서 본문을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감사할 때도 있는가 하면은 참 어려울 때도 있는 것이, 개인적으로 좀 어려워하는 본문들이 성경에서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계시록이라든지 전도서라든지 이런 게 딱 본문으로 주어지면 아, 주여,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본문, 오늘 본문 딱 읽으시면서 성도님들이 정말로 이제 밝은, 정말로 하나님의 축복하시는 음성을 읽으실 때는 목소리가 밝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글을 읽으시면 점점 점점 어두워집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요? 내용이 저주니까. 그래서 이런 본문들이 나올 때마다 늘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주님 왜? 주님 왜 하필이면은 이 본문을 제가 설교해야 될까요? 제가 그렇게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그렇게 경험이 많은 것도 아니고 뭐가 그런 것도 아닌데 왜 주님 하필이면 제가, 제가 이래야 될까요? 그래서 무거운 마음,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들고 나왔습니다. 저주, 저주, 저주. 오늘 본문의 중심 단어이자 주제는 저주가 분명합니다. 이거는 정말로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성도인 우리에게 있어서 참 껄끄러운 단어고 정말 될 수 있으면 마주하고 싶지 않은 그런 두려운 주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주의 하나님이실까요? 저주하는 하나님이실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저주를 내리시는 일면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내용도 그렇고 우리가 알고 있는 구약의 선지자들의 기록, 그리고 교회의 역사, 이런 것들을 보아도 분명히 존재하는 모습을 우리가 아, 우리 하나님은 저주하시는 적은 없어라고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일면만을 가지고 하나님을 악한 신 또는 저주 내리는 것을 너무도 좋아해서 저주 내리는 것을 즐거워하시는 그런 분이라고 콕 집어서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고난을 하나님의 저주라고 해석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올바르게 살지 못하는 백성을 훈육하시는 수단으로 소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저주를 사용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어떤 모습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의 어떤 뜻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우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확실하게 경고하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본문 십오 절을 보시면 모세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를 것이니. 아멘. 맞습니다. 지금 이게 아멘이란 소리가 안 나와야 맞는 본문입니다. 그렇죠? 원래 히브리어로 기록된 이 본문, 이 본문을 참 저는 한국에서 태어난 게 너무도 감사한 게 한국어 성경은 헬라어나 히브리어 원문을 너무도 잘 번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말 성경에서도 이 본문이 정말 잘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을 위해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제가 첨언을 하자면 히브리어 동사에는 소위 우리가 아는 과거나 현재, 미래라는 그런 시간의 개념이 없습니다. 딱 두 가지 개념이 존재합니다. 완료, 미완료. 완료, 미완료. 이렇게 딱 두 개의 개념만이 존재합니다. 이것을 문맥에 맞게 어떤 때는 과거, 어떤 때는 현재, 어떤 때는 미래 이렇게 번역을 하는 것인데요. 보통 동사의 미완료, 미완료 형태는 아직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또는 미래의 일로 번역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오늘 보면 십오 절에 등장하는, 쭉 등장하는 그 말들 보시면은 할 것이고 할 것이고 할 것이고 이러니까 아, 미래의 일이겠구나. 미래의 일이겠구나. 그러면은 미완료겠구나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겠는데 히브리어로 봤을 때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동사들이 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즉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뜻, 그 백성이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엄벌이 내리는 일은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 퍼센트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백 퍼센트 확정으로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일어날지 일어나지 않을지 일 퍼센트의 일 마리라도 있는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입니다. 확률 게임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이토록 강하게, 정말 듣는 사람 불편하게, 왜 듣는 사람이 불편할 정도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일까요? 모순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여지를 주시기 위해, 조금 더 쉬운 말로 자기 백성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시기 위해 이렇게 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십오 절의 동사 표현 중에 유일하게 미완료로 되어 있는 동사가 하나 있는데 초반에 등장하는 듣지 않고입니다. 듣지 않고.
이 표현만이 확실한 일이 아니라 진행되는 중이거나 반복적으로 벌어지는 일, 다시 말해서 완벽하게 확정되지 않은 일을 나타내는 미완료 형태로 히브리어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십오 절 이후로 언급될 두려운 일들, 십오 절 이후에 나온 일들을 보시면은 정말 야, 하나님 이거 너무하시네요, 너무하시네요 싶을 정도로 이런 일들, 이런 일들을 피할 수 있는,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듣지 않고에서 뒤집힌 듣고, 듣고를 실행하는 백성이 되면 이것을 피할 수 있다고 오늘 본문 십오 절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만약에 우리 성도님, 지금 여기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 중에서 부모님이신 성도님들은 내 자녀를 양육하던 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시고, 아직 부모가 아니신 우리 성도님들은 내가 부모님께 훈육을 당하던 그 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양육할 때 좋은 말, 정말 사랑한다, 어, 마음껏 해, 정말 하면 돼, 이런 말로만 양육하면 너무도 좋겠죠. 좋습니다. 나도 그러고 싶습니다. 부모도 그러고 싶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먹어도 쉽지 않은 것이 육아입니다. 육아를 한동안 어쩔 수 없이 부모는 소위 악역을 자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가 싫어서 그러겠습니까? 아니면 자녀가 너무도 미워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내 자녀이기 때문에, 내 아들이고 내 딸이기 때문에 마음을 모질게 먹고 악역을 자처합니다. 그리고 비록 그러한 순간조차도 내 기분에 휩쓸려서 내 자녀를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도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내 자녀를 대합니다. 꾸짖을, 꾸짖을 것은 꾸짖습니다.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것은 당부합니다. 더불어서 칭찬해야 할 것은 칭찬합니다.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자녀를 대합니다. 하나님 역시 마찬가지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을 전하실 때 오늘 본문보다 이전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먼저 언급하신 것이 축복입니다. 누구에게 임하신 축복이요? 순종하는 자에게 임할 축복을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기준 없이 그냥 아유 니들 마음에 안 든다, 아유 니들 너무 마음에 안 든다, 그냥 니들 한번 물로 싹 쓸어버린 다음에 새로 만들어야겠다, 또는 니들 싹 불로 태운 다음에 다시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 분명한 기준, 자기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자기 백성, 출애굽기의 표현대로라면 하나님 백성, 하나님의 장자, 하나님의 맏아들로 불러낸 이스라엘 백성을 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뿐만 아니라 저 밖에 있는 사람들까지 모두 포함해서 저주, 저주, 저주라는 이 단어를 듣고 손뼉을 치면서 기뻐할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심지어 그 저주가 나한테 임할지도 모른다, 모른다는 말을 듣고 기뻐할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남에게 저주를 내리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하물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순종하지 않는 자기 백성에게 저주가 확정적으로 임할 것이라는 그 말씀을 전하시면서 통쾌하셨을까요? 너무도 속이 시원하셨을까요? 정말 즐거워서 춤을 추셨을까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가 현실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이 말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의 하나님 백성인 우리, 우리에게도, 성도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어겨도 그것을 피할 여지가 있는 그런 확률적인 경고가 아니라 말씀을 어기는 자에게는 확정적으로 저주가 임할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것을 피해갈 여지 역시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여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저주를 피해갈 뿐만 아니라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여지입니다. 그 여지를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에 힘쓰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힘쓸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그것은 무엇일까요? 감사하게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지, 무엇을 절대로 마음속에서 빼앗기면 안 되는지 분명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자기를 잊지 말라 당부하는 그런 분이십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아멘. 역시 이십 절 역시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입니다. 굉장히 지엄한 경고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그 사람이 손으로 하는 일에, 모든 일에, 무슨 일이요? 모든 일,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일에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실 것이고 그로 인해서 그 사람은 급속하게 파멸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혼동을 피하고자 우리말 성경에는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어 있지만 우리말 성경이, 우리말 성경에서는 오늘 이십 절에 그를이라고 번역된 그 단어는 성경책 중에서 조금 이제 자세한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거기에 일 번이라고 해서 주석이 달린다면 히브리어로 나라고 아마 적혀 계실 겁니다. 히브리어 원문에서는 그 단어가 그를이 아니고 나를입니다. 나를. 그리고 잊음으로, 잊음으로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원문의 단어를 직역하자면 저 버리고, 내 버리고, 내 팽개쳐 버리고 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언뜻 보기에는 악을 행하는 것이 원인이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 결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어 원문을 통해서 해석을 해봤을 때 악을 행하는 것, 하나님을 떠나는 것, 이것은 다른 일이 아닙니다. 같은 일입니다. 앞뒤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악을 행하는 일입니다. 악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입니다. 같은 일입니다. 즉, 하나님을 내 삶에서 없애버리는 것, 하나님을 내 삶에서 모른 척 해버리는 것, 히브리어 원문의 나, 즉 하나님 보시기에 전혀 다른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언급된 악을 행하는 것은 십오 절에 언급된 불순종이라는 이 행위와 다른 일이 아니라 매우 비슷하거나 같은 일이라는 것이 십오 절과 이십 절에 공통적으로 언급되는 저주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연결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하나님을 내 삶에서 저버리고 또는 잊고 행하는 일은 불순종 또는 악행으로 이어져서 저주의 근거가 되는 일이며, 하나님을 내 삶에서 모시고 또는 기억하고 행하는 일은 순종 또는 선행으로 이어져 저주를 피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그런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신 이유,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확인하려면 우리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을 둘러싸고 많은 영향을 주었던 고대 이집트와 가나안 제국, 가나안에 있는 많은 민족들의 상황이 어땠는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도 그렇고 가나안도 그렇고 유일한 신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유일한 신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농사의 신, 철의 신, 태양의 신, 공기의 신, 물의 신, 번개의 신, 사막의 신, 생육과 번성의 신, 여러 신이 있습니다. 여러 신을 믿던 이집트, 여러 신을 믿던 가나안이었습니다.
즉 백성들이 영적으로 눈을 돌리고 다른 신을 찾을 여지가 너무나도 많았던 그런 환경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마음에 모시고 그리고 그 신에게 절하며 자신들에게 필요한 것을 구하고 꾸려나가기 너무나도 쉬운 환경에 이스라엘 백성이 그 한가운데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 이스라엘 백성에게 최악이었던 것은, 너무도 정말로 혹독했던 것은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여러 신을 섬기는 이집트도 그렇고 가나안도 그렇고 다 이스라엘보다 너무 잘 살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도 풍족하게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고 살아간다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이었을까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절대로 하나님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고 하나님을 잊는 것이 곧 악행이자 파멸로 이어지는 지름길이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죄송합니다. 무식하고 가혹하게, 무식하고 가혹하게 자기 백성이 너희는 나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 너희가 절대로 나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경고하셨던 것일까요? 백성의 마음을 얻을 자신이 없으셨을까요? 십육 절에서 십구 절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 언급된 저주의 내용들을 보시면은 낯설지가 않습니다. 이 내용들이 낯설지 않은 내용입니다. 어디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저주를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과 가축 그리고 농작물에 질병이 임하고 알 수 없는 자연재해가 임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출애굽기, 애굽, 애굽에 내렸던 그 재앙, 우리가 열 개의 재앙이라 부르는 그 재앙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 하나님을 가운데 모시지 않는 백성이 맞이할 결과, 그 결과는 그 나라의 힘이 얼마나 강하고 크든지, 그 나라가 얼마나 찬란한 문명을 이루고 있었든지와 상관없습니다. 분명합니다. 빠른 파멸과 돌이키기 어려운 멸망뿐입니다. 아무리 강해 보이는 신에게, 정말로 너무나도 믿음직스러워 보이는 어떤 존재에게 의지할지라도 그 결과는 막을 수가 없고 분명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확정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의 마음을 얻을 수가 없어서 엄하게 경고하신 걸까요?
그 백성이, 하나님 백성이 너무나도 유약하기에, 너무나도 심약하기에, 그 백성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에게 눈을 돌리기가 너무도 쉬운 그런 백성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엄하게, 더 엄하게 강조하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더불어 하나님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너희가 나를 잊지 말아야 반드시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시대, 이스라엘 백성의 시대에는 주변의 여러 신들, 그리고 그 신들을 모시는 정말로 강하고 아름다운 나라들, 그 나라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잊고 떠나도록 유혹했다면 지금 이 나라, 이 시기, 온 세계, 우리의 시대에는 무엇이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떠나도록 유혹하고 있을까요? 그때나 지금이나 가장 큰 것은 바로 물질적 풍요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지금 이 시대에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 중에는 신앙이 쓸모없다, 하나님 말씀은 맞지 않다, 이런 반말씀들, 이런 것들을 너무나도 멋있고 너무나도 멋들어진 말과 논리로 포장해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여러 가지 목소리들, 그리고 그 외에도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영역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을 늘 기억하는 백성으로 살기 힘들게 만드는 여러 요소들, 개인적인 요소들, 여러 가지 것들을 마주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힘들었겠다, 우리는 편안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었던 것만큼, 아니요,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어쩌면 우리는 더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결코 우리 마음 지키기가 쉽지 않은 그런 시대를 지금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음을 지켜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백성이 되기 결코 쉽지 않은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내 삶에서 저버리지 않기 위해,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 힘쓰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는 백성, 하나님을 마음속에 고이 고이 모시고 있는 백성은 멸망을 피하고 번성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맞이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순종해야 합니까? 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목에 대한 우리의 대답은 그렇다입니다. 동의하십니까? 하지만 그와 동시에 우리를 우울하게 만드는, 우리가 정말 우울해질 수밖에 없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듣습니다. 저만 선포한 것이 아니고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선포하셨고 저 외에도 많은 설교자들 선포했습니다. 다짐합니다. 그렇지, 우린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께 순종해야지. 그렇지, 내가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내가 무릎 꿇고 회개하고 나아가야지.
그런데 그게 쉽습니까? 어렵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는 것, 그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지금까지의 삶을 통해 너무도 많이 경험해 왔다는 것, 이것이 우리를 우울하게 만듭니다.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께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도 그렇고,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역시 마찬가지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저주받지 않는 백성, 도리어 축복받는 백성이 될 그런 가능성이 없는 것일까요? 우리는 정말 영 퍼센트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백성일까요? 분명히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을 저버렸을 때 분명하고 확실하게 저주를 받는다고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우리가 저주를 피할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은 정말 존재하지 않는 것일까요? 우리에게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저주를 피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방법이 있었습니다. 어떤 방법이요? 가축의 피. 가축을 끌고 나와서 머리에다 안수를 하고 각을 뜨고 목을 쳐서 피를 흘리고 그 피를 쏟아서 그 피로 죄를 해결받습니다. 그리고 매해 한 번씩 대제사장이 화목제를 드려서 하나님과 백성들을 화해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만에 하나라도 발생하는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습니까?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계속 요즘 설교하시는 소선지서에 나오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 제사를 어떻게 이용합니까? 면죄부처럼 이용합니다. 아, 내가 잘못 저질렀네? 그럼 소 한 마리 잡으면은 해결됐으니까 또 해도 되겠네? 그러라고 주신 게 아닌데. 그러라고 주신 게 아닌데 그런 식으로 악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많은 짐승, 아무리 많은 짐승이 피를 흘려도 인간이 날마다 날마다 매 순간 저지르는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모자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완전하고 온전한 완벽한 한 가지 해결책을 주셨습니다. 직접 피 흘리는 제물이자 제사를 올려드리는 대제사장이 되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자신을 바치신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예수님의 희생, 사랑, 은혜를 믿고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 백성답게 살기 원하는 모든 백성을 그 품에 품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만 바라본다면, 내 자신의 삶의 경험들만 바라본다면 우리에게 저주에서 벗어날 희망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희망이 존재합니다. 저주에서 벗어날 희망, 비록 딱 하나뿐이지만 그 딱 하나가 너무나도 크고 확실한 한 가지 희망이 존재합니다. 그 희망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반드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어떤 걸요? 우리가 죄성에 찌들었다는 걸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가 너무도 정말로 불가능한 수준으로 어렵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들을 보내시고 그 아들의 순종을 우리가 한 것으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자들 모두가 그 순종을 우리 것처럼 누릴 수 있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믿고 거기에 의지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감사하고 너무도 감사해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정말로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확정적으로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백성이었는데 내가 저주를 피해서 축복받는 백성, 순종하는 백성으로 살아갈게 해주신 그 은혜가 너무도 감사해서 내가 삶 속에서 조금씩 갚아나가기 원합니다. 고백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죽음의 저주가 아니라 생명의 축복으로 이끌어 나가기 원하신다는 것을 믿으며, 그리고 그러한 길을 위해 우리에게 아들은 주, 아들을 주신 줄 믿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께 생명의 축복, 번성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완벽한 제물이자 대제사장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참 오늘 받기 어려운, 정말로 보고 싶지 않은 본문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본문에 너무나도 많은 하나님의 저주가 적혀 있었고 그 저주의 단서는 불순종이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기나, 하기도 너무 힘든 순종, 순종, 순종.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셨고 그것을 하지 않을 때 확정적으로 저주가 임한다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무거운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확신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돌이킬 여지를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을 잊지 않았을 때 너희가 돌이킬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연약한 줄 알고 우리에게 아들을 보내주시어 그 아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욱더 크고 확실한 기회 얻을 수 있는 길 또한 주신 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이 기록하신 저주의 내용들을 보고 두렵고 싫어하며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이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 앞으로 나가서 주님 제가 나왔으니 주님 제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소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